우리 지구에는 다양한 사람이 살고 있어요. 당연히 다양한 쓰레기도 버려지고 있답니다. 커피 마시고, 마트에서 쇼핑하고, 도시락 먹고, 이 많은 쓰레기는 다 어디로 갔을까요? 썩지 않는 플라스틱이나 비닐 제품이 어딘가에 쌓여서 지구를 괴롭히고 있답니다. 이런 쓰레기가 우리나라에서만 하루에 무려 40만 톤씩 쏟아져 나온다고 하네요. 지구를 구하려면 다른 방법이 필요해요. Think Green. 석유로 만든 비닐이나 플라스틱은 녹지 않지만 코코넛이나 옥수수는 자연 친화적이니까 잘 썩지요. 이런 식물성 껍질을 플라스틱 만들 때 넣으면 그럼 잘 썩을 수 있겠죠? 아직 어려운가요? 그럼 더 자세히 살펴볼게요. 플라스틱을 이루는 분자들 사이에 바이오 소재가 생산한 산화 생분해제 TGR을 첨가합니다. TGR이 첨가된 플라스틱은 열, 온도, 자외선, 물, 미생물 등 다양한 조건에 의해 분해가 되고 다시 사용할 수 있는 물과 비료로 변하게 됩니다. 모양이 변한 이 분자들은 미생물이 작용하여 흙으로 되돌아온답니다. 이런 순환 구조는 결과적으로 우리가 사는 지구를 깨끗하게 지켜주겠지요. 지구를 사랑한다면 Think Green.